노안이 빨리 오는 이유. 노안이 빨리 온다. 노화가 사십 대에서부터 오십 대 사이에 오는데 많이 쓸수록 약해지는 겁니다. 핸드폰을 많이 보고 스마트폰 많이 보고 컴퓨터를 많이 보고 그러면서 눈의 근육 움직임이 약해집니다. 근육이라는 것은 쓸수록 발달하는 겁니다. 우리는 뇌만 제 능력을 다 발휘 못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에 있는 근육도 자기 능력을 다 발휘 못하고 사는 동안에 근육을 자기 능력껏, 근육이 가지고 능력껏 쓰지 못하고 그냥, 그냥 살아갑니다. 뇌도 십 퍼센트도 못 쓴다 그럽니다. 우리 근육의 힘도 그렇게 많이 쓰지 못하고 살아갑니다. 근육은 쓰면 쓸수록 강해지는 용불용설의 법칙을 따릅니다. 그래서 눈에 있는 근육도 안 쓰고 맨날 정체시력, 가까운 것만 보고 세밀한 거 가까운 거 보고 하다 보면 움직이질 않습니다. 동체시력, 눈을 막 움직이고 활동하고. 눈을 움직이지 않는 애들은 전혀 운동 안 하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러면 근력이 약해지고 근력이 약해지면 힘이 없게 되고 혈액순환이 안 되게 됩니다. 동체 시력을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동체 시력을 자주 해줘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충분히 잠을 자야 되는데 잠을 졸린 걸로만 생각합니다. 졸리면 자야지. 아닙니다. 잠을 자는 동안에 청소하고 해독하고 충전하는 에너지가 충전되는 시간입니다. 그래서 에너지를 넣어야지 다음날 또 활발하게 활동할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스트레스에 너무 민감하게 살아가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관이 좁아지면서 시신경 쪽에 혈순환도 안 되게 되고 수정체의 혈순환이 잘 안 되게 되면서 노화가 눈 침침하고 피곤하면서, 어, 초점이 안 맞는 증상이 더 빨리 오게 됩니다. 궁금한 거 댓글 달아주시면 정성껏 답변을 달거나 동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시력을 살리는 한의학 눈사랑한의원입니다.